안녕하세요. 혼남밥상의 혼남입니다. 제가 오늘은 족발을 한번 시키면 몰랐고 이 배달앱을 뒤집보다 본게네 명품 왕족이라 하는 이 족발이 눈에 딱 들어오더라고요. 이 다른 족발집하고 좀 틀린 게 불향이 난다 그래 가지고, 그래서 제가 이 훈제 족발인가 해서 이 집 족발 맛을 한번 보고 싶어 갖고 한번 시켜봤습니다. 과연 맛은 어떨지 기대가 됩니다. <laughs> 아유, 배고파라. 족발 소자를 시켰는데, 이야, 항상 차리고 보니까 막 푸짐하네. 족발에 불향을 내주려고 토치를 한번 구운 것 같고, 예. 1인분 양 정도 되는 먹음직스러운 또 막국수랑 날치 알 주먹밥이 있고, 예. 자, 따끈따끈한 김치전까지. 자, 어서 한번 맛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디어 족발이 왔습니다. 와, 이 뭐 메뉴가 뭐 푸짐합니다. 야, 근데 이거 다 먹지는 못할 것 같고 일단 먹는 데까지 한번 먹어볼게요. 과연 맛은 어떨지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맛있겠다. 일단 막국수부터 한번 맛볼게요. 막국수가 지금 세팅 준비하느라고 많이 퍼졌는데, 매콤달콤 매콤달콤 죽입니다. 이 주먹밥은 소금 간이 안 된 것 같기도 하고 약간 싱거운 것 같은데, 날치 알이 들어있어 가지고 씹을 때 톡톡 터지면서 식감은 좋습니다. 야, 이게 족발이 토치로 한번 구워 가지고 불향이 엄청 강하네요. 불향이 엄청 강합니다. 토치로 한번 구웠네요, 보니까.
고기 올리고 올리고 무고두배기 또 올리고 쌈장 좀 넣고 새우젓도 좀 넣고. 우와. 와. 입에 한 삼 딱 넣어가지고 한 입 깨무니까 불향이 막, 와, 이 식감이 엄청 좋습니다. 이게 무 꼬들빼기도 아삭아삭하게 씹히고 야채랑 이 어우러지는 식감이 엄청 좋습니다.
Nope.
이건 김치전이네. 김치전 이게 또 가끔씩 이 집에 있는 신김치로 김치전 구워 먹으면 또 그게 또 별미지. 김치전이 끝맛이 시큼달콤하게 막 매콤하게 올라오네. 와. 자, 된장도 좀 써서.
막국수와 양념이 엄청 맛있네. 상추가 좀 작나? 마늘도 하나 탁 넣어가지고.
Nope.
맨날 면만 먹다가 오랜만에 고기를 씹으니까 턱이 아프네. 턱이 아파. 저 상추 아껴 먹어야 되니까 두 장씩. 상추를 좀 달라고 할 걸. 상추가 좀 작다, 양이. 족발이 29,000원에 이 막국수랑 김치전까지 이렇게 해가지고 푸짐하게 이렇게 주면 가성비가 괜찮은 것 같아요. 이 족발도 양이 지금 제가 큰 뼈는, 안에 들어있는 큰 뼈는 치웠거든요. 양이 2인 이상 양은 되는 것 같아요. 그냥 쌈장에 찍어 먹어도 맛있다. 또 족발은 또 이 껍데기 부분이 또 이게, 야, 이 뭐, 아, 이 밑반찬이 좀 작은데요. 벌써 다 먹었네. 자, 이거 싹싹 긁어가지고, 아이씨. 뼈에 붙어있는 여기 또 뜯어먹으면 또 맛이 죽인다 아닙니까? 쫄깃쫄깃한다, 마.
배가 너무 불러가 남은 족발들은 나중에 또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드리고요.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모두들 좋은 밤 되시고 화이팅 하세요. 갑니다.